왜 그러느냐? 또 나를 봐주지 않는구나. 웃는 얼굴이 보고 싶어 체면도 마다하고 한 걸음에 달려왔는데 끝까지 내 얼굴은 보지 않을 셈이더냐. 무엇인진 모르겠지만 내가 잘못하였다. 그러니 이리 와보거라. 아무리 내게 화가 났어도 대사는 쳐야 하지 않겠느냐? <laughs> 대사 언제 치시나 계속 눈치 보고 있었어요. 아, 네. 조금 쉬었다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괜찮아요. 저도 툭하면 대사 까먹는데요, 뭐. 잠깐 산책 좀 할까요? 여기 풍경도 이쁜데. 바로 할 수 있다고요? 저 좀 살려주세요. 3일째 잠도 제대로 못 자서 죽겠어요. 감독님! 저희 잠시 산책하면서 대사 맞춰보고 오겠습니다. 연극판이랑 많이 달라서 힘들죠? 괜찮아요. 힘든 티 내도 돼요. 안 일러요. 어? 혹시 저 그렇게 치사해 보여요? 좀 그렇게 생겼나? <laughs> 아니면 다행이고요. 너무 긴장한 것 같길래 농담 좀 해봤어요. 그래도 우리 여기서 많이 사랑하는 사이잖아요. 좀 친해지는 게 좋을 것 같아서. 첫 주연이 사극이라 부담스럽긴 하겠다. 대사 맞춰보는 거요? 핑계죠, 핑계. 저기서 도망치려고. 저기 있으면 부담스럽지 않아요? 사람들 막 쳐다보고 매니저 형은 눈치 엄청 보고. 아, 귀엽다. 나도 이렇게 열정 가득했을 때가 있었는데. 어, 방금 저 꼰대 같았어요? 아, 그쵸. 아우, 진짜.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 그냥 엄청 열심히 하려는 게 보여서. 좋아요, 되게. 아, 예쁘다. 꽃 날리는 거 봐요. 엄청 예쁘지 않아요? 어, 어디 아파요? 얼굴 빨간데? 어, 갑자기 왜 도망치지? 아, 아, 아. 왜? 꽃이 아니라 낭자가 예쁘다 그거 말했어야 했나? 어? 왜요? 나 대사 연습한 건데? 그런 대사 없다고요? 그랬나? <laughs> 헷갈렸나 봐요. 사극을 하도 많이 해서. <laughs> 가요. 이제 머리 좀 식었죠?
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대사를 안 외웠을 리는 없으니까 아무리 완벽하게 준비해도 너무 긴장하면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. 나랑 연기하니까 떨려서 그런 거죠. 그래요? 나는 떨리던데. 아, 연기는 잘 못하면서 못 들은 척은 왜 이렇게 못해요? 아, 우리 곧 이별해야 되잖아요. 이러면 이별 연기를 어떻게 해요? 아, 앞으로는 저한테 사적으로 말 걸지 마세요. 여기서 더 좋아지면 연기하기 힘드니까 당분간 거리를 좀 두죠. <laughs> 장난이에요, 장난. 아, 진지해지셨네. 아, 네, 감독님. 바로 들어갈까요? 낭자가 이리 귀여우니 자꾸 마음이 가는 게 아니오. 촬영 잘해요. 긴장하지 말고.